자, 안녕하세요. 유월 삼십일 금요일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 지금 시간은 밤입니다. 네, 잠시 후에 새벽이 되죠. 열두 시 되면. 예. 자, 코인 삼총사, 예, 삼 대장 시가총액 삼 위, 비트, 이더, 리플 분석 영상 제가 내일 올리려고 했는데, 예, 내일 또 급하게, 예, 또 일정이 잡혀서 오늘 야간에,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하는 영상이고요. 리딩 방송 아니고 참고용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 초보자분들, 음, 잠시만요. 제가 잠깐만요. 에어컨을 켜니까 추워서, 예, 제가 그 여기 지금 작은 방에 와서, 예, 지금 베란다 문을 좀 열었습니다. 예. 자, 제가 어디까지 이야기했죠? 어, 참고용입니다. 음, 초보자분들, 예, 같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예, 제가 영상 분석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음, 회비를 내는 방송에 들어갔다. 어, 그 회비가, 어, 예를 들어서, 음, 뭐, 그 추천 종목이나 뭐 아니면 뭐 어떤 목적에, 예, 예, 돈을 받는다. 어, 예, 뭐 진짜 뭐, 뭐 몇, 한 달에 뭐 몇천 원 정도 받는 거는 이제 이해를 합니다. 예, 근데 뭐 제가 생각하기에 십만 단위, 이십만 단위가 넘어가면 그 사람들은 두 가지 형태입니다. 첫 번째 장사꾼, 두 번째 사기꾼. 음, 아시겠죠? 왜냐하면 자기가 매매해서 버는 수익보다, 예, 회원 모집해서 버는 돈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거 꼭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친 김에, 예, 계산기 한번 올려볼게요. 제가 왜 이 말을 요즘 따라 자꾸 삐리 받쳐서 얘기하냐면, 아, 진짜 그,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 어, 어, 막 속상해, 막 짜증나. 진짜 이게, 이게 예, 술자리 같은 데서 이야기한다면, 아우, 진짜 욕하고 싶어요. 예, 이런, 이런 욕하고 싶어 진짜. 예, 예, 왜냐하면 봐봐요. 한 달에 한 이십만 원씩 받으면 한 이백 명 같으면 한 달에 사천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예. 한 달에 주식 투자나 코인 투자로 사천만 원을 못 버니까 그딴 식으로 영업을 하는 거야. 예. 막 사기꾼들이, 음, 장사꾼들이 물건 파는 사람들이 자기 물건 좋다고 하지. 그래야 팔리니까. 어, 나 장사꾼 아니에요 하면서 결국에는 돈 받고 팔아요. 보험이 그렇잖아. 예, 여러분들 이해하세요 이거. 예, 진짜 하, 이거 일 년이면, 예? 열두 달이면 얼마예요? 사억 팔천만 원, 일십, 백, 천만, 십만, 예? 백만, 천만, 억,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사억 팔천만. 이거 반타작만 해도 이억 사천이에요. 이억 사천. 반은 경비로 직원들 월급 주고 해도 투자로 결국에는 이 돈을 못 버니까, 아유, 진짜 답답한 분들 많아, 시장에 보면. 자, 이렇고요. 예. 예, 본인이, 본인이 회비 주고, 예, 회비도 빨리고, 제가 좀 상소리 할게요. 주식 투자해서 돈 다 까먹고, 아휴, 참. 해서 뭐 하겠습니까? 어차피 그 돈 다 까먹어야 이 시장 떠나지. 음. 자, 지금 비트코인이, 예, 그림이, 어우, 좋아졌어요. 어, 비트코인이 그림이 좋아졌어요. 자, 얘가 상승을 하려면 이백사십에 대해서 육십이 N자를 줘야 됩니다. 하락을 하려면 이백사십 선에 대해서 육십이 숫자 오 번을 줘야 돼요. 하락을 하려면 이백사십에 대, 이백사십 선에 대해서 육십이 숫자 오 번을 줘야 돼요. 상승을 하려면 이백사십에 대해서 육십이 N자를 줘야 돼요. 뭔 말인지 이해하셨죠? 뭔 말인지 이해하셨죠? 예, 그림 깨끗하게 지울게요. 자, 그냥 요점만 딱 집어 드릴게요. 자, 요거 요거 이십 선 월봉, 이십 선, 이십 개월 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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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에 녹색 오 개월선이 N자를 줍니다. 그 위에 녹색 오 개월선이 N자를 주려면 음, 여기 캔들이 양봉이든 음봉이든 몇 개가 이렇게 나열이 돼야 되겠죠. 여기처럼. 끝! 음, 뭐 설명이 필요하겠어요. 얘가 이렇게 가려면 여기처럼 여기 하락할 때도 보시면 이렇게 내려갔잖아. 이 저점 붕괴됐듯이. 얘는 지금 고점을 돌파했어. 지금 보시면. 예, 고점 돌파했죠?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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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와 여기 지금 보시면 어, 여기와 여기. 예. 뭐 이거 지금 뭐 눈에 딱 보면 이거 아유 그렇고요. 자, 이더리움 이더리움 비트가 갔으니까 이더도 뭐 많이 갔겠지. 음, 뭐 말해봐야 뭐해요. 음. 자, 아, 이더는 아직까지 월봉이 어, 이십 개월 위로 못 올라왔네. 예. 자, 이더 한번 볼게요. 확장해서 어, 이더는 아직 못 올라왔어요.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지금 보니까, 어, 얘는 지금 보니까, 자, 육십 선은, 육십 선은 N자를 주려면 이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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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에 오일선이 고점을 다시 돌파를 해야 되고, 이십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든지 아니면 조금 옆으로 다 갔다가 올라가든지 육십일 선 위로 올라가야 돼요. 파란색 육십일 선. 예, 여기 파란색 육십 선 보이죠? 육십 선. 이 위로 빨간색 이십 선이 이렇게 올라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올라타야 됩니다. 예. 그리고 얘가 지금 보시면 이십 선이 월봉에서, 여기 월봉 보이시죠? 월봉. 월봉 이십 선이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비트 설명처럼 이렇게 N자를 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N자를 줘야 됩니다. 이렇게. 예. 이 그림이 나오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안 나왔네요. 예. 자, 요점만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너무 길게 설명하면 머리만 복잡해요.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미국 금리가 어떠고 저떠고 뭐 어쩌고 저쩌고 다 그거, 그거 들어봐야 내 계좌의 수익이 안 돼. 음. 제가 뭐 진짜 강의, 뭐 주식책, 예? 뭐 다 봤어요. 예, 내가 차트를 못, 못 보면 결국 수익 못 내. 예, 백날 떠들어봐야. 아우, 제가 진짜 이천칠 년도부터 주식 투자했죠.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고생 고생 바가지로 해서 바가지로. 아유, 진짜 말로 표현을 못해. 예. 돈 잃고 건강 잃고 참 외면당하고 사람들에게. 아유, 저도 진짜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 음. 근데 지금은 마음을 비워서, 이거 제가 저 곱버스 레버리지 분석 영상에서 제가 이런 말을 자주 요즘 최근 들어서 합니다. 여러분들 유재석의 유퀴즈 아시죠? 유재석 씨랑 그 탤런트, 탤런트가 아니고 그, 그분이 조세호 씨인데, 아, 그때 제가 뭘 느꼈냐면, 그 펀드 매니저 출신인지 뭐 펀드 매니저 대표인지 자문사 대표인지 그걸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점심시간을 세 시간을 준답니다. 그분이. 그래서 유재석, 유재석 씨가 아니 점심시간을 왜 그렇게 길게 주냐, 야 그런 직장이 진짜 짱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그 대표가 무슨 말 하는지 알아요? 점심시간을 길게 주는 이유는 하루 종일 모니터 앞에 앉아 있어서 수익을 낼 수가 없다. 어. 전문적으로 자기가 뭐 주식 관련해서 펀드 매니저 하려면은 뭐 자격증도 있어야 되겠죠. 제가 잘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운전하려면 운전면허증이 있듯이 펀드 매니저 하려면 뭐가 있겠죠, 관련적으로. 그때 나는 무엇을 느꼈냐면, 야, 저 사람 진짜 솔직하다. 음, 하루 종일 앉아서 수익 내는 거 아니다. 이 얘기 딱 들었을 때, 아, 나는 진짜 그분이 멋있더라고요, 대표인데. 음, 진짜 멋있었어, 그분. 예, 제가 몇 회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얼굴도 생생히 기억하고, 예. 하여튼 그래요. 회비 받는데 여러분들 가입하지 마세요. 뭐, 리딩 방송이든 교육 방송이든 다 그거 꾼들이야. 장사꾼, 사기꾼. 진짜, 예. 본인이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수익 못 내니까. 아유, 진짜. 아휴, 답답해, 내가. 예, 하소연 해봅니다. 음. 자, 리플, 리플 볼게요. 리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육십 선이 N자를 줘야 되는데, 이십이 쌍봉이네. 들어 올려서 고점 돌파가 나와야 되겠네요. 첫째. 근데 월봉은 그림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월봉은 까딱하면 조만간에 오 개월선이 이십 선 위로 N자를 줄 수도 있겠다. 오, 이런 느낌. 물음표 하나 붙일게요. 음. 자, 설명 끝났어요. 이거 복잡하게 설명해봐야, 예. 뭐 어쩌고저쩌고 이동평균선이 뭐 씨씨아이, 알에스아이, 뭐 볼린저 밴드, 뭐 기업 분석, 이거 여러분들 다 필요 없어요. 이거 제가 해 진짜 아우 진짜 다 보여줘도 못하겠고, 음, 이 시간에 영상 올리는 이유는, 예, 살아남으시라고. 음, 차트를 내가 볼 줄 알아야 돼요. 차트를 자, 확장할게요. 자, 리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점검하고 영상 코인 삼 대장 제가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봐봐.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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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려면 육십이 이백사십 선 밑으로 들어가서 숫자 오 번을 줬어요. 여기, 여기 빨간색 분홍색 선 보이죠? 여기 분홍색 선. 얘가 올라가려면 육십이 N자를 줘야 돼. 이렇게. 여기 내려갈 때도 역N자잖아. 역N자. N이 이런 N이 있고 내려갈 때 이렇게 역N자, 역N자. 어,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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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올라갈 때 이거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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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분홍색. 그냥 분홍색 하나 끄면, 그죠? 보이죠? 보이죠? 이, 이거, 이거 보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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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위, 위, 위에서 꺾었을 뿐이지. 이렇게 아래에서 꺾든 큰 차이는 없어요. 예, N자만 주면 돼. N자. N, N. 오, N이잖아, N. 자, 여기도 보시면 육십에 대해서 빨간색 이십이 N자 줬죠, N자. 아, 이렇게 갑니다. 다 차트가. 왜 자꾸 자꾸 N자를 설명하냐면 이게, 이게 기본이야. 이게 안 되니까 다른 게 안 되는 거야. 뭐 자꾸 복잡하게 미국의 금리가 어떻고 저떻고 막 그런 것까지 막 머릿속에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수익이 안 나는 거야. 여기까지입니다. 더 설명하면, 예. 자, 답답해서 그냥 하소연 해봤어요. 예. 자, 이렇게 영상 올릴게요. 예, 참고하시고, 제가 그 개인 택시, 예, 제가 지방에서, 예, 시작을 합니다. 자, 선풍기를 잠깐 켰어요. 자, 남자는 직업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남자는 직업이 있어야 돼요. 하루 종일 모니터 보면 핸드폰 쳐다보고 있으면 수익 안 나고 그 돈 다 까먹습니다. 이상입니다. 영상 올릴게요. 고맙습니다.